탈모밖에 없나 여기. 아 이거, 아 근데 좀 미안한데 이거. 자자자 자, 주식 일로 와봐. 총 바꾸자. 주식나라 예은이 일로 와봐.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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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배.
예은아, 예은아 사랑한다.
<laughs>
<laughs>
맛있다.
어 뭐야 형 나 알아?
알지?
아 또 이겨줘야겠네 그러면. 아
아까 전전판에 같이 했잖아. 같은 팀으로.
언제?
한 몇 판, 좀 전에.
나 이거 첫 판인데 형 누구랑 한 거야 대체? 나 첫 판인데 형?
나 형 아이디랑 같이 했는데?
나 아니야, 나 아니야 형. 그거 그 가짜야 가짜.
그래도 닉네임, 형, 닉네임 멋있잖아. 딱 매우 쉽게.
아니야 나 이거 가짜야 이거 나 아니야 형. 살줘 살줘.
라스트 비숍 간다. 라스트 비숍 간다.
미쳤다. 아 저빼 저빼 예은아 예은아 사랑한다.
<laughs> 나이스! 이 형, 차, 바로 가자. 이거는 B숏 달려야겠다.
와 근데 우리 보이스톡 다 하는데? 저기다 한 명도 안 하고?
<laughs> 어떻게 이길라고. <laughs>
형 몇 살이에요?
근데 말한 사람은 정작 둘이야.
해낭 몇 살?
30살.
30살?
30살.
애기네. 해나 형 서든 유튜브 보는 거 있어요?
없어요.
어!
아, 방송하시면 알려주세요.
강낭콩 형님 도전 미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보러 갈게요.
아니 우리 땅콩 형 뭐야?
아, 비숍, 비숍.
뭐야? 설해봐 설해봐 민콩 형 설해.
라스트다.
어 설해 설 여기다가.
밑에 따래, 밑에 따.
아니야 걷다 해 걷다 해 그냥 아무거나 해. 그 낚시 들어가도 어 거기 있어. 어. 들어오면 잡아줘야 돼.
우리 잠수인데?
야 우리 잠수는 뭐야?
우리 B에 있는데? 우리 B숏에서 잠수 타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필이야 너 나가자 여기 나가자. 나이스. 얘 여기 있다. 여긴가 본데? 맵 모르나 보다 얘 바보다. 도망가 도망가 자살된다. 도망가라 얘들아 도망가. 민콩이 도망가. 빨리 칼 들고 뛰어 칼 들고 뛰어.
책방에서 뗀다. 책방에서 뗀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책방에서 째고 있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laughs>
형 바로 돌려봐. 아, 우리 이제 못 만나겠다. 이제 못 만나나 이거?
형 못 만났는데 만났네?
아, 뭐야!
<laughs> 아, 바로 돌렸지.
<laughs> 근데 형이랑 나밖에 안 해, 또 이거 보통.
아, 새끼들 좀 보톡 좀 하지.
그러니까. 필. 개보줄 사람, 개구 부스팅 할지 않은 사람.
First kill.
아, 뭐야, 아, B방, B방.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저는 이만 여기서
아, 오케이. 라플, 너 라플로 하자.
I feel so special.
어이, 피셔까지 있네?
괜찮아, 형 이겨줄게. 나야, 나. 형 유튜브 하면 추천해줄까? 에나 형?
누구, 누구?
이 슉맨이라고 알아, 형?
충맨?
어.
들어봤는데?
슉맨 유튜브 재밌어요.
서든 서든.
바로 간다. 핸드폰 바로 켜고. 바로 유튜브.
51감충 그거 나 줄 수 있어, 형님?
Headshot.
syukman TV 바로 구독.
그러면 형 그거 보다 보면 실력 늘 거야, 에나 형. 근데 형 우리 삐 먹혔는데? 이거 지른다, 형. 예? 어디야, 형? 브리핑.
형, 거기 옆에 셋. 오른쪽에 있었어.
Headshot.
오른쪽에 둘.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Double kill.
오케이, 오케이. 내가 어제 슉맨 유튜브 보고 잠깐, 내가 슉맨 유튜브 보고 잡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형.
이제 하나 어디.
알았어. 내가 어제 슉맨 유튜브 15편을 봤어, 형.
오케이, 형. 아, 유튜브 볼만한 사람 없었는데 잘 됐다.
오케이. 그거 형 정독해. 그거 진짜 실력 는다잉.
삐개고, 삐개고, P75.
낙하했나봐, 낙하했나봐, 형들. 삐셔, 삐셔, 삐셔. 죽이루.
Assist.
나이스.
내놔! 똥처리반 형은 슉맨 유튜브 보나 본데? 똥처리반 형 근데 슉맨 유튜브 본다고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킬데스 보니까.
B방 둘, B방 둘, B방 둘. B방 둘.
뭐야, 형 먼저 가봐. 출발! 똥처리반 출발! 자, 이렇게 죽이고 와야 돼요.
형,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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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이렇게, 이렇게.
셉, 필. 나이스, 필 다운.
Double kill.
나이스.
Multi kill.
이 형 또 칭찬.
슉맨 유튜브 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형. <laughs>
<laughs>
아, 나 빨리 올라가야겠다. 인정. 나 이거 좀 무섭다. 좀 미안하네. 이거 죄책감이 드네. 아. 어?
아, 센스나 하나 있어요.
왼쪽 붙어있는 것 같은데? 아, 나 이거 알고. 아, 귀여워!
센스나 있었고. 나이스. 얘 라스트 센스나였을 건데.
응, 알았어.
나이스.
그 우리 형들 노리는 것 같아서 안 돼. 우리 형들 리스펙 해줘야지, 형.
센 둘, 센 둘, 센 둘. 이거 센 온다 하나.
체크! 미안해, 형들. 사랑해요. 아, 나 진짜 마음 아프다, 진짜.
여 민지는 여자야.
형 고생했어.
형 수고했죠.
이제 진짜 못 만나, 우리.
아이 형들.
이제 골드로 업그레이드 됐구만.
비숍 몰라. 야, 비숍 전지 모른다? 야, 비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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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숍.
와, 슈맨이 없는데?
야, 비숍 전지 비숍 전지. 잡아줄게요. 아, 다운이야. 양민컷.
와, 아무튼. 아, 이거 피가 없다, 피가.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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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아니야, 아니야.
피가 없어.
맛있다! 미션 성공!
슈맨이 여기서 뭐해?
칼빵 1번하고 가져가세요.
어?
도전 미션 별풍선 100개 획득하였습니다.
그러게.
공차 안 돌려서?
흥벤 형이야?
본캐가 안 잡혀요. 내꺼.
좋은데.
저기 총을 안 쏘냐?
나 스나 없다. 야, 쓰는 걸.
부부기는 내가 부부기인데. 야, 쇼전지 몰라.
나이스!
상대 하나 P2P다. 어디 갔냐?
너무 뻔해요!
아, 나이스.
피가 하나 있어.
아, 없는데? 비롱 클인데? 뭐야?
아, 이 사람 왜 이렇게 잘 쏘냐?
더 뺏어놔 있겠다.
비롱 클인데요? 설해볼래요?
서려봐, 서려봐.
나 쏴주라. 종원이 형.
비롱 설해볼래요? 나이스. 아, 적배 필! 아따마, A9. 피 딱이.
너 형 놀림 못 쓴다, 이 새끼야.
저마 필이야, 정원이야.
형 지금 나이가 이제 서른이 돼, 이거. 어?
포포포포포포포!
벌 받을 거야, 임마, 너, 임마.
예?
어.
이름 들어왔다. 삐설 때 들어왔다. 몇이노? 에임 찍혔다.
일단은.
설대.
백.
잘 가라. 와, 헤드 따는 거 좀 멋있었다.
정말 째줄게요. 힐 야무지게 먹고 와. 근데 A가 뚫려버렸다, 우리.
아따, 마 백화점 들러붙다. 백화점 P80. 응? 안녕하세요. <laughs>
깽깽이 컷!
됐어요.
아, 고생했어.
유튜브는
예?
<laughs>
진짜 힘들다 진짜.
야, B방 한번 이거 나오는데?
여러분들 다 해놨다. 맞을 거 없어.
B방 먹었어.
아, 씨발, 애전 나이스다. 예전도 먹었는데? 해방도 먹었어.
미안해 얘들아, 빨리 올라갈게. 미안해. 내가 미안해.
그냥
B방 들어온 거 다운.
내가 쓰레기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내리막. 삥 뭐야, 씨발.
이거 지가 먹었네?
나왔다요.
<laughs>
<laughs>
아, 나 진짜 마음 아프다 이런 거 보면 진짜.
네.
나이스.
끝났어.
안녕하세요. 네. 그렇어요.
고생했어 형들.
수고하셨습니다.
개부 좀, 개부 좀, 개부 좀.
나 바쁜데? 잠깐만.
아니야, 했어 했어.
베란다 패스. 아, 미안. 진짜 베란다 패스. 베란다 패스, 베란다. 베란다.
아니, 씨발, 아니 잘 쏘노 이거. 피따길, 피따길. 아,
왔어, 왔어, 왔어.
나이스. 형도 고생했어. 마스터도 안 줄 것 같은데 이거? 골드냐? 와, 애기네. 가자, 뽀애기 가자. 예? 이거 뭐 맞으라고 까는 거야? 오,
잡박디, 잡박디, 잡박디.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씨발.
You're a superhero.